이런 디스크 질환을 잡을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참포도나무병원에 근무하는 척추신경외과 이동엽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허리 디스크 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디스크 질환은 이제 더 이상 노인성 디스크 질환이라는 말이 사라졌듯이 이십 대 초반부터 칠십 대, 팔십 대까지 생길 수 있는 질환이고, 급기야는 십 대 청소년들한테도 허리 디스크 질환이 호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디스크 질환의 단계별 증상 또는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디스크라는 것은 우리 몸에 있는 해부학적 구조입니다. 우리 허리뼈에는 뼈가 다섯 개가 있습니다. 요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있고요. 이 뼈와 뼈 구조 사이에 있는 물렁뼈, 예, 물렁뼈가 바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디스크입니다. 이 디스크 질환이 생겼을 때 디스크가 터졌다, 디스크가 좁아졌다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 디스크는 이 안쪽에 수핵이 있고 겉에 섬유륜이 있어요. 그래서 초코파이를 딱 절단해서 보면 초코파이 안쪽에 하얀색으로 크림이 있고 겉에 까만 게 있죠. 하얀색 크림은 수핵이고 초콜릿은 섬유륜입니다. 그 섬유륜인 초콜릿 부분이 우리가 많이 운동을 하면서 찢어지게 되고 탈출이 되는데, 그 안에 있는 하얀색 부분이 빠져나오게 되면서 주변에 노란색 신경을 누르게 되고, 처음에는 허리 통증과 엉치 통증만 생기지만 신경 압박이 점점 심해져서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노란색 신경을 압박하게 되면 이제 급기야는 허벅지가 땡기고 종아리가 땡기고 다리가 힘이 빠지고 보행이 안 되는 이런 다양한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허리 디스크 안에 병이 생기게 되면 디스크 안에 있는 말랑말랑해야 되는 디스크가 딱딱해집니다. 이게 퇴행이 되면 검게 변하고 디스크 안에 압력이 올라가게 됩니다. 허리가 아프겠죠? 그 다음에 점점점 방사통이 생깁니다. 엉덩이까지 내려옵니다. 꼬리뼈가 아픕니다. 점점 디스크가 더 탈출하게 돼서 주변 신경을 누르게 되면 이제 허벅지나 종아리 또는 발끝까지 저리게 됩니다. 그 증상까지 지나게 되면 이제는 대소변 장애가 옵니다. 회음부의 감각이 떨어지게 되고 성기능도 떨어지고, 이렇게 초기 증상부터 정말 심각한 증상까지 생기는데, 이런 디스크 퇴행이나 병의 진행의 단계별로 우리가 정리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일 번 초기, 이 번 중기, 삼 번 말기입니다.
초기 디스크 탈출은 디스크가 퇴행이 되면서 어느 정도는 물 성분이 있어서 충격을 흡수하고 완충 역할을 하게 되고 움직임도 괜찮아요. 그래서 대개의 경우에는 허리 통증 정도로만 생깁니다. 또 다리 증상은 전혀 없이 엉덩이 쪽만 조금 방사통이 생기고 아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옆구리 쪽으로도 조금 방사될 수가 있고요. 그 정도의 통증이기 때문에 초기 디스크 탈출은 수술적 치료라든지 시술적 치료까지 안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개는 일 주나 이 주 또는 길게 본다면 한 삼, 사 주 정도, 한 달 안쪽으로 기본적인 약물 치료라든지 온열 치료, 휴식 정도로 충분히 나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약이나 또는 엉덩이 주사 정도로 충분히 나을 수 있는 단계입니다. 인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초기 디스크 증상을 겪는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많이 겪는 질병이지만 초기 증상이기 때문에 구조적 변형이 심하지 않고 다시 원상복귀 될 수 있는 찬스가 있거든요. 따라서 꾸준한 운동과 재활, 올바른 자세를 취하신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디스크 퇴행의 단계입니다. 중기라는 것은 말랑말랑해야 될 디스크가 딱딱해져 버리고 이렇게 밀려 나와 있는 디스크나 협착과 동반돼 버리면 이제는 주변에 있는 신경을 압박하게 되죠. 따라서 증상이 허리에만 국한되지가 않습니다. 꼬리뼈로 내려가고 엉덩이 쪽까지 내려가고 허벅지까지 방사되고 종아리까지 내려오면서 발가락 끝까지 전기 오는 듯한 그런 신경 압박되는 증상으로 이제 환자들이 호소하시기 때문에 중기 정도 되면 자가치료로 되지 않고 단순한 운동이라든지 쉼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이때는 병의원들을 찾으셔서 전문가들을 만나셔야 되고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검사는 엑스레이나 씨티, 엠알아이가 있는데요. 대개의 경우에 엠알아이 찍었을 때 압박이 심하지 않으면 처음부터 수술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이 단계에서. 하지만 신경 압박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시기를 제대로 케어하지 못하면 수술이 필요한 말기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시기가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척추 협착증과 동반될 수가 있고 디스크 탈출이 중기로 접어드는 이때는 신경이 압박되는 때이기 때문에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서 신경이 막혀있는 부위를 찾게 됩니다. 디스크 질환의 병이 중기로 접어들면 이 디스크는 더 이상 리모델링이 안 됩니다. 이 신경이 압박되는 포인트가 어디냐에 따라서 치료할 수 있는 방법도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디스크가 신경 압박을 이 안쪽에서 누르게 되면 꼬리뼈로 접근을 해서 하는 시술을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이 디스크 방향이 안쪽이 아니고 바깥쪽으로 신경을 눌렀다. 그러면 이 뼈와 이 뼈 사이에 추간공이라는 옆으로 들어와서 접근을 해야 돼요.
그리고 좌우 사방에서 디스크가 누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협착증과 동반되어 있는 경우는 후궁이라고 하는 이 뼈와 뼈 사이 공간으로 들어가서 디스크와 협착을 해결해야 됩니다. 따라서 이 중기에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비수술적 치료 방법이 연구되고 있고 치료가 되고 있고 정말 많은 비수술적 치료 방법이 실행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바로 디스크 퇴행의 중기가 이런 디스크 질환을 잡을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기까지 오는 경우는 디스크 질환 환자의 대략 한 십 퍼센트 안쪽입니다. 좀 좁게 보면 한 오, 육 퍼센트 정도는 정말 말기까지 오게 되는데요. 대략 시기는 삼, 사 개월 이상까지도 적극적으로 치료를 했고, 넓게 보면 육 개월까지도 이런 여러 가지 비수술적 치료를 했는데도 전혀 개선이 되지 않는 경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소변 장애, 감각이 회음부 쪽에 완전히 떨어져 있는 경우까지 와버리게 되면 완전히 말기라고 봐야 되고요. 말기에 있는 환자들은 여러 가지 수술적 치료를 통해서도 후유증이 많이 남게 되고 재활을 오 년, 십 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디스크 질환이 진행될 때 바로 그 중기에 이 질병을 잡아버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디스크 질환은 사람이 직립해서 생활하고 진동에 노출되기 때문에 디스크 안에 압력을 주지 않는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가벼운 자전거 또는 가볍게 걷는 거, 또 매트리스 운동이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체조를 통해서도 디스크 질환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디스크 질환 환자한테 가장 좋은 운동 중에 하나가 수영입니다. 물 안에서 하는 운동을 선호하신다면 디스크 질환을 극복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출퇴근 시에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시면 디스크 질환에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내려올 때는 디스크 안에 압력이 올라가게 되죠. 따라서 출퇴근 시에 올라갈 때는 계단으로 가시고요. 퇴근할 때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시는 지혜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십 대까지 내려온 이 디스크 호발 연령대가 젊은 우리 연령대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앉아서 오래 근무하죠. 술, 담배에 노출이 돼 있죠. 비만 환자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디스크 증상이 발현되고 여러분들을 괴롭혔을 때 초기나 또는 정말 중요한 그 골든타임인 중기 안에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고요. 병의원을 찾아서 진찰하시고 검진하시면 정말 심하게 병이 진행되는 것을 조기에 쉽게 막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기 때문에 꼭 전문가와 상의하시고 발빠르게 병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지혜로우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참포도나무병원의 이동엽 원장이었습니다.